새로운 이야기를 찾고 싶을 때 우린 이바구길로 떠난다. 이바구길 2.0. 초량 이바구길의 명란 브랜드 연구소는 동구의 특화 상품, 명란의 차별화된 브랜드화는 물론 동구를 즐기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라이브 커머스로 생생하게 살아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떠나볼까요? 명란 브랜드 연구소 명란 카페테리아에서는 전문 셰프가 직접 만든 다양한 명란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바구 충전소에서 즐거운 명란 요리 만들기를 경험해보세요. 부산 동구, 명란의 숨은 역사와 문화, 그리고 깊은 맛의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이바구길에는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더 다채롭고 더 풍성해진 동구 이바구길의 변신. 이바구길 2.0. 웹툰 도시 부산을 즐기다. 성북시장 웹툰 이바구길과 동구 만화체험관에서 다양한 체험을 즐겨보세요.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 되어 떠나는 여행. 이바구길 2.0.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